네, 안녕하세요. 슈퍼동학개미 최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이엔셀입니다. 자, 현재 이엔셀이 공시가 나왔죠. 자, 추가 상장과 이 대응에 대해서 기술적 분석을 토대로 저점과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며, 자, 우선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 끝에는 자, 구독자 선물이 있으니 끝까지 보시고 하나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개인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자, 십일월 이십팔일 이엔셀 대응 전략에서 주가의 구성과 목표가 대응 전략을 차례대로 적어놨습니다. 주가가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가고 내려가면 어디까지 내려갈지에 대한 제 관점을 적어놨고, 자, 혹시라도 내가 이엔셀에 대해서 이 목표가 그 다음에 이 대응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자, 대응 제가 공개했습니다. 자, 이건 실수인데 아, 공개하면 안 되는데요. 자, 이엔셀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로 이엔셀이라고 문자 세 글자 주시면 제가 이렇게 즉각 즉각 대처할 수 있는 소통방에 입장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우리 이엔셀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참 답답하실 겁니다. 정확하게 어디까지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렇게 속 시원하지, 속 시원하게 답변해주는 방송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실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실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일 번과 이 번 이와 같습니다. 아직도 내가 이엔셀을 수십 개, 수백 개 방송을 봤는데 이 패턴을 설명을 못 들었다. 그 방송 사기꾼입니다. 방송 보지 마세요. 현재 이엔셀은 ending diagonal 패턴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삼각형을 만들고 돌파하면 첫 번째 박스를 칩니다. 자, 그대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그림이 똑같습니다. 아, 그림 옆에 켤까요? 자, 내가 이걸 알고 있다면은 저점과 목표가 대응을 할 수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거대하게 지금 삼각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돌파가 일어났죠? 그럼 박스를 치게 돼 있습니다. 마침 장기이동 평균선이 지금 내려오고 있죠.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는 자, 현재 자, 이렇게 일반적으로 보면 박스를 치는 게 맞습니다. 그럼 이 박스권 돌파했을 때는 주가는 일 대 일 N자로 움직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갈지에 대해서 우리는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유추 값을 제가 일 차, 이 차, 삼 차를 잡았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소통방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엔셀 대응, 매수, 매도, 그 다음에 목표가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이엔셀 주시면은 자, 입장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세하게 분석하기 위해서 육십 분 봉으로 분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도대체 왜 주가가 이렇게 폭락했습니까?
원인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걸 아직도 못 들었다. 그 다른 방송 보지 마세요. 왜? 내가 정말로 차트를 잘 보고 실력이 뛰어나다. 내가 이걸 바탕으로 돈을 벌어본 사람들은 이거를 계속 우려먹습니다. 왜? 이게 바로 가장 난이도가 어려운 고급적인 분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뉴스 읽어주면 좋아하죠. 기관과 외인 분석하면 좋아합니다. 이거는 내가 눈이 있다면은 그냥 볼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차트를 분석하는 것은 주식의 천사백만 인구 중에 제대로 할 줄 아는 사람은 약 칠천 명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제가 네, 자랑 한번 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제가 이오플로우를 제가 칠월 십오일자부터 찍었지만, 자, 십일월 이십일일자부터 카운팅해도 수익이요 백삼 퍼센트입니다. 이거 거짓말 못 쳐요. 이거 제가 인증 영상 틀었고, 자, 제가 매수가 매도가 다 인증 가능합니다. 영상에 있고 소통방 다 있어요. 확인하시면 돼요. 자, 이게 왜 떨어졌을까? 이유를 알아야 돼, 이유를. 그래야지 내가 대응할 거 아닙니까? 자, 하이머 민스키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자, 보세요. 지금 이게 하이머 민스키가 어떤 이론이냐. 주가가 일반적으로 어떻게 움직인다 했죠? 제가 여러분들 교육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제 거 영상만 잘 봐도 돈 버는데 하등에 진짜 어려움이 없어요. 자, 보세요. 지금 바닥을 찍게 되면 주가는 다섯 가지의 파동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조정을 A, B, C로 받죠. A는 세 개, B는 세 개, C는 다섯 가지 떨어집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하이머 민스키 이론이란 무엇인가 하면 일반적으로 고점이 세 번 높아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높아져야 되는데 한 번 낮아지면 이 시작점으로부터 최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폭락합니다. 이건 최소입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지금? 자, 시초가 쳤습니다. 고점이 여기죠? 저점이 여기입니다. 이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이 주가의 자, 인간의 심리를 반영한 비율 다섯 가지가 있더라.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백 퍼센트, 이 백 퍼센트도 백십이 점 칠 퍼센트, 백이십칠 퍼센트, 백, 죄송합니다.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습니다. 현재 여기입니다. 백십이 점 칠 퍼센트 구간이 공교롭게도 만 삼천 원이에요. 여기 주가 반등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공교롭게도 내가 이걸 못 믿겠다 싶으면은 교차 검증을 하세요. 아, 그렇구나. 주가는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하나, 둘, 셋, 넷 삼각형 만들고 돌파하면은 첫 번째 박스를 치는데 그 박스권에 대해서 이 하단이 만 삼천 원이더라. 그래서 두 번째 이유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내가 계속 교차 검증하는 거예요. 여기가 정말로 매수 타점이 맞나 안 맞나 의심이 없을 때까지 하는 겁니다. 그러려면 얼마나 많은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자, 바닥이 여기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짧게 나왔죠? 그러니까 폭락한 게 맞아요. 자, A는 세 가지다. 하나, 둘, 셋, A. 하나, 둘, 셋, B. 다섯 가지다. 이걸 카운팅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짧게 나왔죠. 주가 반등하겠네요. 그럼 내가 현재 첫 번째 돌파 매매로서 리스크를 낮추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저점 매수로서 바닥을 잡고 수익을 먹을 수 있겠죠. 자, 분석이 어떻습니까? 이게 맞지 않습니까? 다른 이상한 방송 보지 마세요. 사기꾼입니다. 자, 그러면 자, 제가 이거 소통방에 알려드렸잖아요. 자, 만 삼천 원을 손절 잡고 들어가 볼 수 있다. 그러면 손절이 얼마 안 나와요. 그럼 어떻습니까? 고점이 나왔죠? 저점이 나왔죠? 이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부터 육십일 점 팔을 말합니다. 현재 이 구간, 이 단기 최고점이 어디입니까? 최소치 삼십팔 점 이 퍼센트를 찍었습니까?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현재 구간은 얼마인가 하면 이십삼 점 육 퍼센트 구간입니다. 어, 최 박사님, 최소치 올라가는 삼십팔 점 이보다는 한참 못 미치네요. 네, 맞습니다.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 박스권을 이렇게 봐도 되지만 결국 올라가면 일 대일 대칭이라면서요. 그래요. 여기가 일 차 목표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가는 조정을 받을 때 일, 이, 삼, A라 그랬죠. 왜 여기가 중요할까요? 그 다음은 이 B포인트입니다. 왜 중요합니까? 여기가 도대체? 내가 이 원리를 알고 있다면은 여기까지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어요. 내가 이 이유와 원리를 이해하지 못한다면은 부들부들 떨 수밖에 없습니다. 주가 내려가면은 반등하겠지 하면서 어마어마한 폭락을 경험하고 내가 이 자리까지 끌고 가지 못하는 거는 공부를 안 했기 때문이에요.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 여기에 저항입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개미가 많이 물린 자리입니다. 기관과 외인이 몰린 자리예요. 세력도 물린 자리입니다. 왜? Why? 주가를 에이비씨하게 폭락했을 때는 자, 기술적 분석을 토대로 세력도 사고 스마트한 슈퍼개미도 삽니다. 그 다음에 자, 기관과 외인은 말할 것도 없죠. 이 사람들은 뉴스로 사지 않습니다. 항상 기술적 분석으로 사요. 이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 방송이 어느 날 이해가 갈 거예요. 많은 수의 개미들이 물렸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당연히 매물이 투하될 수밖에 없죠. 여기는 하나의 지금 박스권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매물이 투하될 것이다. 여기까지 일 차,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 차입니다. 물론 중간에 삼 차도 있어요. 왜냐하면 가격이 만 사천사백 원이기 때문에 곱하기 이면 백 퍼센트잖아요. 이만 팔천팔백 원입니다. 여기까지 한 구십 퍼센트 되는데 쪼개야죠, 타점을. 왜? 주가는 어떤 식으로 올라간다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섯 가지 올라갑니다. 찾으면 돼요, 파동을. 아주 쉽습니다. 자, 하나, 둘, 자, 셋, 넷, 한 다섯 이렇게 올라가겠네요. 네, 여기가 맞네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이 투자 보고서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절대로 떨 필요가 없습니다. 저점과 목표가 대응을 하는데 여러분들 왜 떨입니까? 왜 떨어요? 내가 정확한 손절과 목표가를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이 보고서 내용을 자 이렇게 이엔셀 자 소통방에 제가 알려드려요. 지금 자 색깔이 빨간색이어야 되는데 강조가 안 되는데 미안합니다. 자 그래서 자 이거를 소통방에 알려드렸죠. 자 보시게 되면 소통방 인원이요 사백사십육 분입니다. 이게 거짓말이면 이 사람들 저 신고했겠죠. 자 보세요 지금 이게 자 얼마나 많은 종목을 제가 이렇게 무료로 리딩한 줄 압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 없이 자 소통방 전용이기 때문에 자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돼요. 문자로 이엔셀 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제가 대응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만약에 말이에요, 만 삼천 원이 깨지면 여기가 매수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나중에 떨어지면 여기에요. 그때까지는 매수 금지가 맞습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얼마라고요? 내가 이런 지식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버틸 수 있어요. 여기 적어놨네요 지금 여기. 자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또한 내가 이엔셀 주주라면 참 궁금한 점이 많을 겁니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로 제가 현재 이엔셀 주주입니다. 현재 사만 원에 물려 있고요. 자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혹시 팔 수 있을까요? 자 현재 이엔셀 말고 다른 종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찍어줄 수 있습니까? 종목명을 적으세요. 그러면 그 다음에 내가 혹시라도 종목 선별에 어려움이 있다면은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종목을 자 검색기 받기 귀찮다, 공부하기 귀찮다 하시면은 시초가 텔레방이 있습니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로 시초가라고 문자 세 글자 주시면 이 시초가 방에 여러분께서 매일같이 종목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자 기법을 배우시면 되겠죠? 그래서 내가 여기에 나온 종목을 무조건 사라는 게 아닙니다. 내가 기법을 조금만 배워보세요. 주식은 쉽습니다. 단지 여러분들 안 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요. 맨날 뉴스 끌고 기가 외인 보니까 이게 정답인 줄 아는데 이건 잘못된 겁니다. 내가 도박판에 들어왔으면 도박을 잘해야 돼요. 그러면 손기술을 배워야 될 거 아닙니까? 왜 갑자기 화투패를 만져야 되는데 화투패 역사를 배웁니까? 이건 잘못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계몽하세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공부방 입장시켜드리고 교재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자 계몽하시고 엉터리 방송 끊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살아요. 자 보시면 자 제 거 자 혹시라도 자 이엔셀 소통방 입장 희망이 원하면은 자 이엔셀 문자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어떻게 나오느냐. 자 슈퍼 동학개미 최박사 대기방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종목명과 시초가, 공부방, 질문방 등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거 문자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또는 자, 내 문자 보내기 어려우신 분들 이 파란색 링크를 첫 번째 걸 클릭하세요. 핸드폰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 번호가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거를 자, 여기 문의사항에 적으시면 돼요.
내가 이엔셀 소통방에 들어와서 대응을 받고 싶다. 자, 이엔셀 문자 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기법을 배우고 싶다. 최, 박, 최 박사의 기법과 노하우를 배우고 싶다. 기법이라 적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자, 어떤, 어떤 종목 좀 찍어주세요. 자, 어떻게 제가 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과 요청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께서 문자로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자, 보고서 내용을 소통방에 듣고 싶다. 그러면 이엔셀 문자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이엔셀에 대해서 질문이나 그다음 어떤 종목 좀 찍어주세요 라고 이렇게 요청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정말로 종목을 선별하기 어렵다. 그럼 한눈에 쉽게 글로벌 시장과 속보, 섹터, 시장의 트렌드에 맞게끔 이렇게 시초가 텔레방에서는 종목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자, 나는 종목 선별하기 어렵다 하시면은 자, 시초가라고 자, 문자 주시면 이 시초가 텔레방에 입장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내가 다 필요 없다. 최, 최 박사님, 저도 최 박사님처럼 자, 박사 소리 한번 듣고 싶습니다. 주식의 박사가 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께서는 기법이라 문자 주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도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주식은 내가 알면 알수록 매우 쉽습니다. 주가의 구성과 대응에 대해서 제가 교재를 스물네 권 만들 예정이고, 자, 제가 몇 권 완성했거든요. 그래서 다음 강의는 제가 원래는 조정파동에 대한 강의를 하려고 했는데 처음부터 다시 찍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교재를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아, 아, 죄송합니다. 자, 뭔가 오류가 났네요. 자, 제가 이렇게 알려드릴 예정이니, 자, 내가 이엔셀 대응받고 싶다. 그러면은 소통방 들어오세요. 자, 이엔셀 문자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는 기법 배우고 싶다. 기법이라 적으세요. 그 다음에 내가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어, 그 다음에 자, 질문과 어떤 종목 좀 찍어주세요. 아니면 하다못해 이런 거 있습니다. 자, 오늘 자, 최 박사님 영상 잘 봤습니다. 자, 최 박사님 오늘 자, 이 종목이 뭡니까? 자, 이엔셀이죠? 최 박사님 이엔셀 영상 잘 봤습니다. 이렇게 안부 문자 주시면 정말 고개 숙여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